여러분, 네, 이제 장 마감하기 얼마 안 남았네요. 22분 전. 근데 어떻게 또 한화솔루션이 또 상방을 틀기 시작하네요. 막 날아가려고 준비하네요. 마이너스 3%까지 갔다가 보합까지 올라왔네요. 지수는 폭락하고 있는데 여러분 보이시죠? 지수 폭락하고 있는 거 지수 보이죠? 폭락, 대폭락, 대폭락장입니다. 오늘 주말에 완전 개인 여러분 빼고요. 개인들 아직 죽이는 날이네요. 이 보십시오. 이 checking 들어갈게요. 지금 1조 넘어가죠. 코스피 1조. 아직 장 남았는데 묶으면 1조 넘었어요. 1조 2천억, 1조 2천억, 1조 2천억, 1조 2천억을 샀어요. 개인이. 여러분 빼고 누가 사도, 누가 샀겠죠. 1조 2천억을 샀어요.
네, 이제는 고인이 된 박원순 서울시장, 그가 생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짚어주셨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10년 가까이 서울시에서 몸을 담았던 서울시장이었습니다.
어저께 하고 그저께에도 뭐 1,000억, 2천억, 3천억 사던 게 오늘 하루만에 어떻게 1조를 샀어요. 1조, 1조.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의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게 가라앉아 있는데 최근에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었다라는 얘기도 맞습니다.
한화솔루션 잘 갑니다. 또 날아간다. 수급 빵빵하잖아요. 제가 했잖아요. 기관이 쌍끌이 매수라서 어떻게 가지고 계시면 수익은 얼마든지 난다. 이해가시죠?
있던 과정에 일부 이제 추측 보도인데 이것도 일리는 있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 서울에 이 택지로 제공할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한화솔루션 이렇게 캔들의 움직임을 탁탁 보시면서 딱 이렇게 보시면서 흐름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핵심은 이제 세계 정책도 나왔고 이민 정책도 나왔지만 핵심은 또 공급을 함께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딱딱 거래량 체크 항상 하시고, 거래량 체크 항상 하셔야 되고요.
대통령 특별대책이 있었고. 근데 수도권, 특히 서울에 이 택지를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이 워낙 없다 보니까 박원순 시장이 이제 이 부분에서 굉장히 발굴의 노력을 했었어요.
거래량, 거래대금, MACD, oscillator 항상 체크하시고, 저점 쌍바닥, 매수 타점 항상 잡으시고, 추세 타시는 거 추세 타시고, 30분 봉, 20분 봉, 10분 봉상 눈에 확확 들어오셔야 되죠.
그런데 외부에서 어떤 압력이 들어왔냐면 그린벨트 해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 숲이라든가 녹지에 대한 어떤 애정, 열정은 박원순 시장이 대단했거든요. 그린벨트 해제만은 안 된다.
좀 이러니까 너무 크니까 잘 안 보이죠.
어찌 보면 70년대 산업화 동안에도 우리가 군사독재와 싸웠지만 딱 하나, 그린벨트는 정말 잘한 것이다.
이렇게 보이죠. 예. 잘 보이시나요? 예, 보이죠.
해제 안 한다는 입장인데 땅이 없으니까 그린벨트를 결국 열어야 하는 거 아니냐.
30분 봉상, 어떻게? 20분 상 눈 탁탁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고심이 좀 깊었고 스트레스가 많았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졌어요.
어디서 타점이 딱딱 눈에 두셔야 된다고요. 쌍바닥 탁탁 잡아주는 타점이 어딘지 눈에 탁탁 똑같은 위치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제 고심하느라 실수한 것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박 시장이 부재하게 된 서울에서는 그럼 결국 그린벨트를 여는 쪽으로 가는 거 아닐까 하는 이제 우려가 벌써 나오고 있는 겁니다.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한 방에 팍 몰빵 하시는 게 아니고, 이해가시죠? 고점을 뚫었죠. 벌써 뚫으니까 올라갔죠. 5분봉 똑같죠. 3분봉 캔들이 개수가 많아질 뿐이에요.
이 서정협 이 행정1부시장, 1부시장 지금 이제 권한대행을 9개월 맡게 됐는데요.
캔들이 많아진다는 것 뿐이에요. 이해가시죠?
박원순의 시정 철학은 계속 지켜져야 한다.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박원순 믿고 박원순 시장님의 이 시정 철학을 내가 계속 밀고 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앞으로 이제 민주당의 분위기와 중앙정부 서울시의 관계 등 주목해볼 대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추천한 종목은 다 올라간다. <clears throat> 쌍끌이 매수 캔들 한번 보시고, 저는 또 한화솔루션 어떻게 또 저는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수익 실현을 또 일부 하면서 들어간다.
서울시 분위기는 당연히 무겁게 가라앉은 그런 상황이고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서정협 행정1 부시장이 시정 공백을 메우게 되는 것이죠.
저는 어떻게 어제 수익 실현하고 또 저점에 잡아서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 것도 실시간 리얼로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려야죠.
언제까지 대행체제가 유지되는 지금 내년
맞죠? 그게 여러분의 어떻게 실감이 나죠. 실감 나는 매매를 해야죠. 안 그래요?
좀 또 뜨거운 이슈가 없게 되는 상황인데요.
실감나는 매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진짜 열심히 스캘핑, 진짜 오늘 진짜 스캘핑, 어제 오늘 스캘핑 진짜 많이 친다.
이제 부산시장도 이제 서울시장 거품 이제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와, 이렇게 스캘핑 많이 안 치는데.
그 사이에 또 이제 국회의원 결석도 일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루에 치르게 되는데 이때까지가 공교롭게도 통합당의 경우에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임기예요.
이 거래량 이게 보이시죠?
원래 3월까지 요청한 임기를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임명하면서 취임하면서 내년 4월 재보선까지거든요.
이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거래대금 딱딱 올라가는 게 이 눈에 보이시죠? 이게 보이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대 야소 국면에서의 통합당 입장에서는 이 내년 4월 재보선에서 뭔가 성과를 내야 한다면 서울시장, 부산시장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게 거래량 이때 오늘 딱 눌림 주죠? 그럼 어떻게 된다? 다음 주부터 바바바바바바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권한대행체제가 한 9개월 정도 할 텐데 이게 서울시정의 문제만이 아니라 사실은 중앙정치 무대에서 상당히 또 뜨거운 서울시정을 내년 초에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으로 부상이 됐거든요.
보이시죠? 이 눈에 보이셔야 된다고. 이게 거래당 보시면 호가창도 보고 매도 잔량, 매수 잔량도 보시고 눈에 확확 들어오시죠?
그래서 박원순 시장은 이제 장례를 마치면 우리가 영면에 들게 되고 그리고 본회의를 되지만 사실은 시장이 지금 만들어 놓은 시정 철학과 정책들은 내년 초에 평가를 받게 됩니다.
매도 잔량 막 체결하는 거 보이시죠? 장 마감하기 20분 남았는데 20분도 안 남았는데 막 외국인 기관이 막 쌍끌이 수급 뺏어가잖아요. 막 오후장 얼마 안 남아놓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시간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됐죠?
내년 4월 재보선의 평가까지 또 놓아드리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 지금 시장가로 다 매수해 가는 거예요. 외국인 기관들이. 여러분이 어떻게
그리고 지금 이제 서정협 시장 권한대행은 결국은 박 시장의 정책을 9개월 동안 더 펼쳐야 하는 상황이 놓여지게 된 거거든요.
손 트는 순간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쌍끌이 매수를 해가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는 앞으로 9개월은 서울시정 관련해서 이 박원순 철학이 어느 정도 관철되고 또 어느 정도 공실되고 여야의 또 재보선을 향한 어떤 쟁투의 과정에서 무엇이 남고 무엇이 사라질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볼 대목이 되겠습니다.
체결량 보이시죠? 저는 제가 보고 있어요. 이걸 보고 있어요. 여기, 이거 제 마우스 보이시죠? 빨간 거. 이걸 보고 있다고 지금. 이게 여기 집중한다고.
네, 박원순 서울시장의 사망 소식 첫 번째 사건 큐브로 만나봤고요.
그러면서 뭘 보냐? 이 캔들도 같이 보고 있죠. 분봉상, 분봉 캔들을 같이 본다고요.
저희 두 번째 사건 큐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봐야 된다. 지금 막 뚫고 올라가고 있죠. 막 뚫어 뚫어 이러면서 막 서로 뚫고 있죠. 저희끼리. 오늘 수익 시간 또 들어가죠.
한평생 농사를 지으면서 딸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보고 사는 것이 삶의 유일한 낙이자 행복이었습니다.
저는 또 여러분
하지만 경주시청 트라이애슬론 팀이 스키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잘 올라가죠.
당해 온 사실을 진작에 알았더라면 절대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매도 때리면 좀 매도만 때리좀 올라가죠. 제가 매도만 때리좀 올려가 신기하죠.
어디 하나 호소할 곳 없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비극적인 사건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법적으로도 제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도사도 아니고 어떻게 내가 매수 치면, 예? 올라가고 매도 때리면 또 올라가고 참 잘하죠. 신기하게. 도사도 아닌데 맞죠? 매도 매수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다음 통일의 권리가 못 극단적 선택을 한 고 최수창 선수의 아버지 최영희 씨가 기자회견을 열어서 가해자들에 대한 엄정한 수사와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막 치고 올라가죠. 막 신나게 불 신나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장 마감 다 돼가니까 어떻게 확 들어올리죠. 잡아 들어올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같은 일이 다시는 벌어져서 안 된다면서 숙현이법이 국회에서 통과하도록 힘을 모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집중력을 가지시면 어떻다? 수익은 얼마든지 낼 수 있다. 집중력만 있으면 된다.
네, 한편 폭행의 전모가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폭행 사실을 철저하게 부인하던 남자 선배가 돌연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이해가시죠? 집중력 싸움이에요. 집중력 싸움.
그 배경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지 오늘 손정혜 변호사 모셨고요.
확 들어오시죠.
최영희 시사평론가와 함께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이 보이시죠? 이 올라가는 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오전에 최 선수의 아버지 최영희 씨 기자회견 화면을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러면 더 잘 보이시나요? 임팩트 하나요? 임팩트.
두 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먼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붙여드리면 임팩트하죠. 더 임팩트하게 더 잘 보이죠?
손정혜 변호사께서 어떻게 보셨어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부친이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분노감이 크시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임팩트하게. 임팩트하게.
그리고 덧붙여서 지옥 같았다고 그 장소가 그랬다면 절대 보내지 않았을 것이다.
딱 더 임팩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게 너무 후회가 되고 감독을 믿고 따라간 것이 한이 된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생방송 리얼이네. 리얼 그대로.
예.
굉장히 고통이 크다.
어떻게 리얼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쉽게 회복되기 어려운 고통 속에 있다라고 보이고요.
여러분한테 리얼로 그대로 빵빵.
다만 아버님께서 그래도 여러 가지 개정을 통해서 다시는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외침이 굉장히 좀 죄송하면서도 우리 사회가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급이 어떻게 봐야 시장 도떼 시장 수급 개판이죠. 개판. 이런 시장 뭐가 되겠어요? 수급이 보이죠? 수급이 봐 이래 꼬여 있다고요. 수급이 양매도
네, 최영희 평론가께서 어떻게 보셨어요?
네, 지금 이게 우리가 사후 약방문, 소위 외양간 고치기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1조 넘었어요. 1조 1000억. 거래소 1조 1000억이에요. 1조 1000억. 거래소 1조 1000억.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억울하게 이건 유가족의 심경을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네.
20대 초반에 정말 한창 유망주인 딸이었습니다. 가족의 자랑이었을 텐데 이런 결과가 돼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것은 이 법제도적으로 우리 딸의 죽음을 앞으로 이 새로운 전환의 계기로 만들어 달라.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부자 되는 길이에요.
굉장히 대승적인 말씀을 가족이 내신 거고요.
여러분들 이해가십니까?
이 법은 여야의 쟁점이었습니다.
부자 돼야죠. 여러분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스포츠 선수들의 생명과 안전을 좀 지키자.
여러분 부자 돼야죠.
우리가 이 사각지대를 없애자. 이런 얘기니까 이 법은 저는 빠르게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을까 관측을 해봅니다.
예, 예.
네, 말씀해주신 법, 고 최숙현 법인데 이제 이용 미래통합당 의원과
예.
보고 계세요. 막 계속 상승 올라가니까
고인의 아버지가 함께 이제 발의를 하게 됩니다. 이 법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기게 됩니까?
정식 명칭은 국민체육진흥법이고요. 크게 두 갈래로 보시자면 피해자 보호를 강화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스포츠윤리센터의 권한을 강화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이 최숙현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것이 신속한 수사가 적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부분이거든요.
네.
특히 피해자 보호도 굉장히 소홀했습니다. 이 법 내용에는 즉시 지체 없이 피해자를 보호하는 조치와 조사가 시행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보이시죠? 주가 올라가는 호가 상단 보이시고 양봉으로 싹 바꿨죠. 아침 음봉이었어요.
신고자에게 불이익을 금지하고 2차 가해가 주어지지 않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봉. 이해가시죠? 저점에서 음봉에서
스포츠윤리센터에는 징계를 요구할 수 있는 권한, 그리고 각종 행정기관, 수사기관에 임직원을 파견 요청할 수 있는 권한 등을 부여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피해자 보호센터가 많은 권한을 가져서 피해자를 보호하게끔 하는 내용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떻다? 시가를 돌파하려고 했어요. 시가 다 했죠. 시가 뚫었죠. 지금 고가 돌파, 고가 돌파, 고가 돌파. 이해가시죠?
예. 여기 이제 여러 가지 폭로 내용들 중에 안주현 씨, 이 치료사라고 소위 팀 닥터라고 불립니다만 저희는 이제 치료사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 치료사가 금품을 갈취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폭로가 됐는데 이 진술을 경찰이 이제 독살했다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고, 그래서 경찰은 지금 폭행 혐의만 적용해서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 내용이 있거든요.
장 마감하기 현재 14분. 자, 여러분에서 참 별공 다 했다. 단타의 스캘핑이야. 진짜 막 주말이라서 제가 신나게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 해드린다.
이 배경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수익 나시고 여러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주말에 열심히 어떻게 매매하는 스타일을 보고 배우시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최영희 씨가 그 문제도 제기했어요. 예. 경찰이 왜 사건을 축소했을까?
도움이 된다.
의문이 남는 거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치료사도 들어줘야 되나 싶은 게 무허가 치료사입니다.
혼자 보지 말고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보면서 어떻게 구독을 같이 해서 수익을 같이 낸다.
그렇습니다.
재테크, 재테크.
무허가이므로 그가 치료사로 돈을 받은 것들은 다 이 기망에 의한 돈 갈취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일명 주식은 재테크, 재테크. 여러분 이해가시죠? 재테크를 어떻게 미리 준비를 해야죠. 노후 준비를 하셔야죠.
예.
젊은 사람들 어떻게 결혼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재테크.
그래서 이것은 범죄죠. 최수편 선수가 2016년부터 최근까지 1,500만 원 정도를 이 소위 치료사에게 줬다는 거고요.
조금만 더 노력하고 능동적으로 하면 어떻게 재테크해서 어떻게 편안하게 수익 실현하고 여유롭게 주말에 쉴 수 있다.
예. 다른 선수들도 돈을 추적해서 공식적으로 경주시청에 소속된 치료사 것이고, 네.
이 캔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결국은 선로 불러다가 이 치료 목적으로 이 선수들이 돈을 출연해서 인건비를 줬다는 거죠.
치고 올라가는 거. 이게 눈에 보이셔야 돼요. 그냥 대충 보시면 안 돼요. 이게 주가가 지금 뭐 6분 전까지 지금 올라온 상승 추세 보이십니까?
인건비 혹은 치료비, 거기에 대한 대가를. 근데 이건 모두 다 무허가고 문자도 없는 일이고, 결국은 금품 갈취는 이건 상당한 범죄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경찰은 이 부분은 의미 없다라고 본절면에서 빼버렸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만큼 벌써 올라와서 이만큼요. 여러분 수익을 여기서 이만큼 이제 거래량이 터졌고 거래대금 이만큼 터진 거예요. 이걸 딱 거래대금 안 보이죠? 딱 갔다가 딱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또 가르쳐드렸어요.
이거야말로 증거가 명백한 거거든요.
이어서 또 봐봐요.
왜냐하면 계좌 이체 내역만 있으면 이 정도의 돈들이 이런 시기에 이러한 선수들로부터 안 씨에게 갔다라는 게 확인되는 거죠.
MACD 오실레이터가 상승 팍 올라가고 있죠. 딱 거래량 거래대금 점진적으로 내려가고 있죠.
근데 가장 확실한 증거가 있는 부분을 왜 다 빼버리고 증거가 없다고 나중에까지도 이야기, 결국은 왜냐하면 입맞춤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제 다음 주에 가면 어떻게 돼요? 이 거래량 터뜨리면 어떻게? 세 발의 피죠. 빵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거래량 실력은 1도 아니에요.
감독과 주장 선수와 나머지 섞인 나라 선수까지니까 그런 일은 없었다 라고 이제 체육회 진정했다는 거잖아요.
이 거래량 기준으로 거래대금 기준 잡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어제 종가보다 높잖아요. 거래량은 적은데 어제 종가보다 더 높다.
그러니까 왜 경찰은 이렇게 만들어버렸을까?
그 얘기 뭐다? 양봉으로 끝난다.
이건 정말 경찰이 다뤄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캔들이 점진적인 양봉이다.
그래서 유가족의 의혹 제기는 정당하다.
일봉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저도 경찰에 가시는 게 심정이에요.
이해가시죠?
네.
이봐요. 이렇게 별사람 다 있어요.
의사 면허가 없던 치료사 안주현 씨가 만약에 치료의 명목으로 돈을 받았다고 하면 의료법 위반, 그리고 사기 혐의까지 적용될 수 있는
잠시 후 종가 배팅 하실 분. 이렇게 유료에 다 유료 이런 게 멘트 보이죠? 잠시 후 종가 배팅 하실 분. 유료, 유료에 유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유료를 안 하잖아요.
있는 것인데 일단 심리치료비 명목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유료, 무료로 여러분이 막 퍼드리잖아요. 무료로 제 실력을 다 오픈해 드리잖아.
의사가 아닌 사람은, 의료인이 아닌 사람은 치료 행위를 통해서 돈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의료법 위반, 의료기사법 위반도 지금 적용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배임수재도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 곧 좀 뚫었어요. 오늘 어떻게? 오늘 곧 좀 뚫고 올라간다고 여러분. 장 마감하기 전에. 이해가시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불법적인 이득을 취득하는 경우는 배임수재죄로도 처벌하는 전례들이 있고요.
막 뚫고 올라가는 게 여러분이
특히 심리치료비 명목으로 받아서 다른 용도로 전용을 했다거나 실제로 속여서 거짓말로 취득했다고 한다면 사기죄 여부도 문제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도 이런 심리치료비 명목으로 1,500만 원을 받는데 어디에 쓰였는지 모르겠어요.
눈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동구 SNC도 제가 지금 또 보여드릴까요? 지금 곧 좀 뚫고 올라가죠. 막 치고 올라가죠. 빠바방. 동구 SNC.
이런 진술이 있었다면
눈에 팍팍 보이시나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화솔루션 동구 SNC 막 파바박 치고 올라가는 거 막.
치료인의 자격이 있는 것인지 심리상담 전문가의 자격이 있는 것인지를 확인했다라고 한다면 의구심을 가지고 수사가 진행됐을 수 있을 것인데 이런 부분들이 부실하게 수사가 진행되면서 최수편 선수가 좀 낙담하게 된 결과에 이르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고요.
좋고 완전히 막 신나게 완전히 쌍끌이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보이죠? 눈에 여러분의 실감을 나 실제로 확 보셔야지 눈에 확 들어오시는 거예요.
현재 다수의 이제 여러 명이, 그러니까 이 최 선수뿐만 아니라 여러 선수도 마찬가지의 금품을 전달했다고 한다면 수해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해가시죠? 또 동구 SNC가 또 걸어놔 드릴게요. 아, 또 제가 해놔야지 또 수익이 또 여러분 실감이 또 나지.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최 선수의 동료 선수 2명이 검찰 조사를 7시간가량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의 조사가 진행됐을까요?
일단 최 선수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전에 고소장이 접수가 됐다라는 겁니다.
이 캔들 보이시죠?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 두 선수도 지금 참고인 신분이고 참고인으로서 목격담을 진술할 뿐만 아니라 본인이 직접 피해자로 고소를 했기 때문에 고소인 진술도 이날 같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고요.
오늘 어떻게 시가를 뚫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다? 양봉이죠. 양봉은 끝난다. 지금 주수는 어떻게 폭락인데 이해가시죠?
고소 사실 전반에 대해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고 특히 최 선수가 폭행을 당한 장면을 목격한 걸 같이 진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훅, 훅, 훅 들어오셔야지 어떻게 여러분도 부자가 된다.
네.
예.
이해가시죠?
한편 지난 6일에 있었던 국회에서 있었던 김 감독과 함께 출석을
눈에 훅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네.
해서 사죄할 게 없다라고 항의를 표명했던 남자 선배가 결국에 뒤늦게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눈에 훅훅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가야 조금 더 잘 보일까요?
내가 후배였던 최 선수도 폭행했고 감독과 주장을
호가창이 안 보이시죠? 이제 이래 다시 호가창이 또 보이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호가창이 보이죠?
김 선수의 심경의 변화라도 있었을까요? 이게 왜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을까요?
이렇게 가면 호가창이 보이나요?
저는 심경의 변화가 있었을 거로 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여론을 보니 이것을 내가 거짓말하고
이렇게 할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수사의 결과로 밝혀지고 법적 처벌을
예.
보이시나요?
받을 수도 있게 되는데 결국 나는 가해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이고, 근데 그렇다면은 지금 내가 거짓말로 일관하다가 반성의 여지가 없는 것보다는
호가창하고 자꾸 연결이 되니까 바뀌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이래도 잘 보이네.
예.
잘 보이시죠?
차라리 지금 며칠 늦었지만 인정하는 게 낫겠다.
포커스 맞춰 드릴게요.
여긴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죠.
잘 보이죠?
진심으로 뉘우쳤을 수도 있고 거짓말에 죄책감이 있었을 수도 있고, 혹은 나중에 이제
예.
참 힘들어요.
법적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에 양형에 대한 이제 고민도 했을 수 있고.
녹화하면서 스캘핑 단타 치려고 하니까
네.
그런데 이제 내용은 일리는 있어요.
저는 편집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정말 왜 그렇게 국회까지 와서 언론이 다 보고 있는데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했단 말인가?
리얼로 그대로 가니까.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다.
이해가시죠? 이렇게 또 해드려야죠. 여러분이 또 very very thank you를 하시죠.
그만큼 우리가 뭐 감독의 왕국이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 김 선수의 경우에도 감독과 그 다음은 이제 주장 선수, 장 선수의 영향력이 이렇게 컸다면 김 선수도 자신도 가해자였던 것을 죄책감을 가지나 그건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것을 인정할 수 없었던 분위기에 다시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좋아요 구독도 안 하시고 그냥 가시는 분들 참 복 안 받아요. 그러면 복 받으려면 좀 제발 해주세요. 하세요. 제발 좋아요 구독을 빡빡 하시면 부자 된다. 여러분도 이해가시죠? 주가 흐름을 보시면서 차트 흐름도 보시고
예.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는 이 피해를 당했던 후배 동료 선수들은 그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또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래서 우리가 워딩을 뭐라 그랬냐면요.
예.
자, 이 최 선수의 사망은 안타깝지만 나는 폭행한 일이 없기 때문에 미안할 일이 없다라는 취지였어요.
예.
그때 얼마나 벙분이 됐었는지 몰라요.
동구 SNC도 잘 가고
예.
그런데 어쨌든 그나마 저는 뒤늦게라도 진실을 인정하고 고백한 것은 잘한 것이다.
한화솔루션도 잘 가고 멋지네 멋지. 차트 임팩트 하죠.
예.
거짓말을 밀고 나가는 것보다는
임팩트 임팩트
예.
그 말을 왜 바꿨어? 이런 비판은 당연히 받겠지만 그래도 진실이 무엇인지 진실의 편에 쓴
예.
임팩트하게 움직이네.
것은 잘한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참조할 것은 이런 겁니다.
임팩트하게 임팩트
나도 중학생 때부터 감독에게 맞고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빠방 빵빵.
예.
어찌 보면 이쪽에는 또 피해자로서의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한화솔루션도
네.
그런데 어느 순간 가해자로 또 전환이 된 거예요.
오스킨 전자도 잘 가고 한화솔루션도 잘 가고
가해와 피해의 전환, 이게 부대관계에서 흔히 보게 되는 일이거든요.
예.
처음에 피해자로
여러분
예.
시작되지만 나중엔 가해자에 가담하게 되는, 이제 이 폭력의 악순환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김 선수의 양심 고백을 보면서 우리가 그러한 폭력의 악순환을 끊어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대단하죠. 장 마감하기 얼마 안 남았네요. 주가는 멋지게 간다. 잘 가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수익 팍팍 주고,
네, 평론가께서 이제 양심 고백 자체는 어떤 진실 규명을 위해서 잘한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이제 의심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동구 SNC도 팍팍 차트 멋지게 수익 주고, 점진적 상승 팍 보이시죠? 이게 보이셔야 된다고요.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게 이게 눈에 보이셔야 된다고.
왜냐하면 혐의 부인 자체를 국회에서 너무 당당하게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루어진 이 양심 고백 자체도 법조인한테 조금 자문을 받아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의 목소리인데 이거는 뭐 손 변호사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거래량 어떻게 빵빵빵, 거래되면 어떻게 빵 보이시죠? MACD 상승 빵, 오실레이터 상승 빵. 그러면 어떻게 된다?
사실 고의적으로는 사과가 너무 늦었습니다.
주가는 빠방 올라간다. 그러면 어떻게?
만약에 선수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전에 이렇게 수사에 협조하고 진실을 밝혀줬다라고 한다면 억울한 죽음을 막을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증거가 나오는데 이렇게 자백을 한다라는 취지는 곱게 보이지 않을 가능성은 있지만 변호사의 관점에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진실을 털어놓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면 재판까지 갔을 경우 이게 양형이 고려될 요소도 있거든요.
또 보셔야죠. 매도 잔량, 매수 잔량. 오늘 눌림인데도 다, 예? 오늘 어떻게 고점 줄었죠? 양봉으로 바꿨어요. 음봉에서 어떻게? 양봉으로 바꿨다. 수급은 어떻다? 외국인 어떻게? 기관이 지금 쌍끌이 사고 있다. 실시간 체크 딱 들어봐요. 지금 봐. 실시간 어떻게 외국인 사고 있죠? 실시간 어떻게 외국인 사고 있다는 거 checking을 바로바로 하시면 눈에 팍 들어오시죠?
그리고 피해 회복에도 일부 도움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외국인 누가 산다?
극도로 끝까지 부인하는 것보다는 그런 면에 있어서는 늦었지만 그래도 잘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것이고 철저하게 반성하고 사죄하는 모습, 그리고 아버님이나 어머님한테 그 유가족들의 마음을 위안할 수 있을 정도로 용서를 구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외국인 산다. 동국의 CNC는 외국인은 왜 살까요? 이유가 있겠죠. 사는 이유가. 개인은 여기 매도겠죠. 기관은 사다가 팔아다가 막. 그 대신 어떻게? 한화솔루션은 반대죠. 한화솔루션 한번 보실래요? 한화솔루션 어떻다?
나아가서는 이 사건, 이 지금의 수사만 모면하려고 하지 말고 행여라도 있을 수 있는 다른 피해자들에 대한 피해 구제나 진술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다시는 가해자들이 이런 사건이 은폐되거나 은폐돼서 떳떳하게 잘 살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데 일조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딱딱 checking해 드릴게요. 한화솔루션 우선주고, 왜 우선주가 나오니? 한화솔루션. 자, 한화솔루션 어떻다? 어떻게 기관이 쌍끌이 매수. 눈에 확 보이시나요? 쌍끌이 매수.
예.
쌍끌이 매수.
네, 많이 늦었지만 일단 남자 선수는 뒤늦게라도 이렇게 양심 선언을 했지만 김규범 감독 같은 경우는 지금 폭행 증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을 하고 있거든요.
하루도 안 쉬고 계속 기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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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 계속 투신 매수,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은행, 연기금까지. 연기금 우리 돈이죠.
이렇게 증거가 속출하는데도 부인하는 심리는 뭐라고 보십니까?
연기금 이만큼 오늘도 더 많이 샀어요. 계속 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인정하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한화솔루션 이빨 산다고요. 근데 주가가 어떻다?
부인으로 일관해왔기 때문에 내면 유리라고 또 그리고 불안감이 교차하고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일 걸로 추정을 해봅니다.
빠방. 이렇게 끝까지는 장대 어떻게 마지막에 양봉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 수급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수급을, 여러분들 이 수급을 어제 강의 이제 많이 드렸죠.
하지만 지금 인정하면 쪼그러드는 게 되잖아요.
이 수급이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또 남아있는 게 뭐냐면 법정 절차를 가야 된다.
이해가시죠? 수급.
그렇다면 이제 최대한 아마 부인하는 전략을 지금 선택한 것 같고요.
예.
좋아요 꾹꾹,
예.
이것이 이제 법정에서 증거에 의해서 덮어지게 되면 아직은 또 인정하는 기록들이 이제 나오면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양형을 보게 될 텐데 이 부인은 결코 좋지 않다.
알람 꾹꾹 빡빡 눌러주세요. 5분 남았네요. 장은 잘 가고 있고요. 멋져요. 지수는 폭락인데 어떻다? 폭락이 여러분은 다 수익이다. 임팩트.
본인에게도 좋지 않고 스포츠계의 미래를 위해서도 정말 나쁜 선례를 남기는 거죠.
이해가시죠? 좋아요, 구독 빵빵 눌러주세요.
한 번은 우리가 끊어야 될 시기가 지금 너무 늦게 온 것 같다.
여러분이 세력, 주포, 부티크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게 이제 김 감독의 가장 후퇴한 과거에 정말 나빴던 스포츠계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될 거고요.
구독을 많이 하셔야지만 어떻게 된다? 여러분이 어떻게 된다? 부티크가 된다. 이해가시겠죠? 부티크가 된다. 이렇게 잘 보시고 매매 기법을 시간 어떻게 남은 거 시간 보이시죠?
이 모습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임을 또 의미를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말씀 여기까지 오늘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간 남았는데 어떻게 종목이 살아나고 있다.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임팩트하게 이해가시죠?
손광희 변호사, 최영일 시사평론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수급을 보시라고요. 수급 보이시죠?
고맙습니다.
수급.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급이 어떻게 있는지 보시죠? 수급 보이시죠? 이게. 예? 여러분 또 안 보이나? 지금 장 마감하기 3분 전인데 보이시죠? 물량이 이렇다고요. 코스피 보이죠? 그래서 코스닥 보이죠? 이 차트, 이 그래프를 보시라고요. 그래프. 그래서 코스피, 그 다음에 선물 방향 보이시죠? 콜은 개판이 끄고 콜, 풋 개판이죠. 콜은 그러면 얌전한데 풋이 완전 개판이에요. 주식 선물 방향 보시고 장 마감하기 어떻다? 앉아 띵띵띵 하면 4분 남아요. 띵띵 어떻게 이렇다. 이해가시죠? 제가 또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장 마감도 올려드릴게요. 오늘 마감장을 이해가시죠? 파이팅! 좋아요 구독 팡팡! 신규 오신 분도 구독 팡팡 하면 부자 된다. 100억대 부자 되는 게예요, 여러분. 화이팅! 빠방빵빵!
현재 서울은 24.4도.